되게 오래 걸리네. 음, Hello. Yes, coffee.
Is it the one, um, the six twenty-five twenty nineteen?
First.
No, uh, that's the who we should be billing. I do see like two workers' comp. Give me one second.
됐어?
응.
Caleb?
Yeah.
Okay, got it.
Okay. Are you guys Korean?
Yeah.
I could tell.
<laughs> Uh-huh.
By the name. Yeah, the name.
지금 백신 맞은 지 한 시간 지났는데요.
저는 아직 괜찮아요. 맞는 즉시 팔이 무거워진 느낌이긴 했는데 조금 피곤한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다른 통증은 전혀 없어요. 또 이따 봐요. 같이 맞은 그녀는 꿈나라로 갔습니다. 주사 맞은 지 열 시간째. 아, 아, 팔이 부러진 것 같아요. 이 팔이 되게 둔기로 맞은 것처럼 노란 줄 있는 데가 아파요. 빠따 맞은 것 같아요. 어후. 그냥 일상생활에서 어깨 피기도 약간 좀 뻐근합니다. 제가 맞아보니까 그 맞은 당일에는 아픈데 그 자고 일어나서는 몸 컨디션이 저 같은 경우는 되게 회복이 좋더라고요. 회복이 잘 돼서 그냥 저는 계속 하루 종일 배가 고팠어요. 배가 고파서 삼시세끼 잘 챙겨 먹고, 그리고 저녁에 줄넘기를 가볍게 삼백 개 하고 왔는데 제가 평소에 줄넘기를 하지 않는 타입에도 불구하고 무리 없이 삼백 개를 소화하는 걸 봐서는 컨-, 제 컨디션은 굉장히 좋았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화이자 이 차 맞으시는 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마음 편안하게 다녀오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다만 그 화이자 이 차 주사를 맞으면 그날 당일에는 샤워를 하지 못하니까 미리 샤워를 하고 주사를 맞으시면 덜 찝찝하시겠죠? 그러니까 미리 샤워를 하신 다음에 목욕 재개를 하신 다음에 주사를 맞으러 가시면 되겠습니다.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화이자 이 차 주사 잘 맞고 오세요. 이상 화이자 일, 이 차 후기 영상 마칩니다.
오케이, 다시.